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하루를 주시고 특별히 생명 주셔서 이 새벽을 깨워 나오게 하시니 더욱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한 마음으로 이 자리에 나왔으니 말씀하여 주시고 특별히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늘의 문을 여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며 응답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오늘 하루도 이 새벽부터 은혜 충만한 가운데 맡겨주신 하루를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 기도합니다. 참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서로 손가락질하거나 비난만 할 것이 아니라 하나가 되게 하시고 특별히 유정자들에게 지혜를 더하여 주셔서 우리나라를 잘 이끌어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특별히 믿는 우리가 먼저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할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옵소서. 주님, 우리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 칠십여 년 전에 세워주셔서 여기까지 오게 하셨으니 앞으로도 계속해서 붙들어 주시고 특별히 하나님께서 이 자리에 나오는 성도들마다 은혜 더하여 주옵소서. 강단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이 자리에 나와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경험하게 하옵소서. 다음 세대와 청년 장년에 이르기까지 우리 교회를 통해 끊임없이 복음과 생명이 공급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대전중앙의 이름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살아갈 때마다 하나님께서 도우시는 손길을 경험하게 하시고 특별히 질병과 또 여러 가지 어려움, 또 물질적으로 심적으로 고통당하는 성도들에게 찾아가셔서 위로하시고 회복시켜 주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함께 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말씀 같이 찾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새벽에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구약성경 출애굽기 삼십육 장입니다. 구약성경 출애굽기 삼십육 장 이 절에서 칠 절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육 장 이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모세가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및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곧 그 마음에 여호와께로부터 지혜를 얻고 와서 그 일을 하려고 마음에 원하는 모든 자를 부르매 그들이 이스라엘 자손의 성소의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하여 가져온 예물을 모세에게서 받으니라. 그러나 백성이 아침마다 자원하는 예물을 연하여 가져왔으므로 성소의 모든 일을 하는 지혜로운 자들이 각기 하는 일을 중지하고 와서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백성이 너무 많이 가져오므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일에 쓰기에 남음이 있나이다. 모세가 명령을 내리매 그들이 진중에 공포하여 이르되 남녀를 막론하고 성소에 드릴 예물을 다시 만들지 말라 하매 백성이 가져오기를 그치니 있는 재료가 모든 일을 하기에 넉넉하여 남음이 있었더라. 아멘. 오늘 또 이 새벽을 깨어 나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 시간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을 꼭 들으시고요, 또 그 말씀 붙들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출애굽기 삼십육 장 이 절에서 칠 절의 말씀을 같이 읽었는데요. 자원하며 섬길 수 있는 이유, 자원하며 섬길 수 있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 나누겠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오 장부터 정확하게 오늘 본문 말씀인 삼십육 장 칠 절까지 성막을 짓기 위해 준비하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준비하고 어떤 자세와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를 아주 잘 보여주죠. 그리고 바로 다음 삼십육 장 팔 절부터는 드디어 실제적으로 성막을 짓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삼십오 장부터 오늘 말씀까지 잘 살펴보시면 아, 어떤 마음을 가지고 준비하는구나. 특별히 교회 공동체 전체가 교회를 위해 일할 때 어떤 자세와 마음을 가져야 하는구나라는 것을 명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자세와 태도와 원리는 어렵지 않은데요. 아주 간단해요. 기쁨으로 자원하는 마음이고요. 또 기쁨으로 아낌없이 드리는 마음입니다. 그러니까 꼭 기억하십시오. 교회에서 공동체가 함께 일할 때는요, 잘하는 것도 너무 중요하고 모든 것이 중요하겠지만 가장 중요한 원리는 기쁨으로 자원하고 또 기쁨으로 아끼지 않는 마음입니다. 그래서 오늘 마지막 부분 삼십육 장 이 절에서 칠 절에서도 이 마음과 태도가 아주 가득하게 드러나죠. 자, 이 절을 보십시오. 이렇게 시작합니다. 모세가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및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곧 마음에 여호와께로부터 지혜를 얻고 와서 그 일을 하려고 마음에 원하는 모든 자를 부르매. 물론 앞에 보면 가장 중요한 게 하나님께서, 특별히 성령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능력이라고 말합니다. 그 일을 하기 위해 성령님께서 지혜를 주셔야 하고 능력을 주셔야 합니다. 자, 그런데 더 중요한 건 그 뒤에 있는 단어죠.
마음에 원하는 모든 자를 부르매. 그러니까 반드시 능력만 있어서도 안 되고요, 기술만 있어서도 안 되고요, 그 마음에 기뻐하고 자원하는 그 중심이 있어야 합니다. 새번역 성경이 조금 더 이 부분을 강조해서 번역했더라고요. 모세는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주님께서 그 마음에 지혜를 더하여 주신 기술이 있어서 기꺼이 그 일을 하고자 하는 모든 사람을 불러 모았다. 조금 강조점이 뒤에 있습니다. 기꺼이 그 일을 하고자 하는 모든 사람. 특별히 능력과 지혜와 기술을 제공하지 않던 사람들도 아끼지 않는 기뻐하는 마음으로 드리며 동참했습니다. 자, 이어지는 삼 절을 보십시오. 그들이 이스라엘 자손은 성소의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하여 가져온 예물을 모세에게서 받으니라. 그러나 백성이 아침마다 자원하는 예물을 연하여 가져왔으므로. 성막을 만들기 위한 예물이 충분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다 잘 모았는데도 백성들이 그것에 기술과 능력으로 참여하지 못하는 마음이 아까워 기쁨으로 계속해서 드리기 위해 찾아왔죠. 그러니 이 자원하는 마음, 기쁨으로 아끼지 않는 마음 때문에 서로 하나가 되었습니다. 특별히 모세가 뜯어 말릴 정도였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기뻤을까요? 모세가 보기에. 오 절 이하에 보십시오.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백성이 너무 많이 가져오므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일에 쓰기에 남음이 있나이다. 모세가 명령을 내리매 그들이 진중에 공포하여 이르되 남녀를 막론하고 성소에 드릴 예물을 다시 만들지 말라 하매 백성이 가져오기를 그치니 있는 재료가 모든 일을 하기에 넉넉하여 남음이 있었더라. 교회 공동체 안에서 일과 섬김은 기본적으로 모든 것이 이런 태도죠. 역대상 이십구 장에 보면 또 한 번 이런 일이 발생합니다. 성전을 지을 때였는데요. 정확하게는 다윗이 성전을 짓기 전에 백성들에게 공포하고 예물을 모을 때였습니다. 역대상 이십구 장 오 절 이하에 금, 은 그릇을 만들며 장인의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쓰게 하였노니 오늘 누가 즐거이 손에 채워 여호와께 드리겠느냐 하는지라. 역시 강조점이 즐거이에 있습니다. 그랬더니 이어지는 육 절에 이에 모든 가문의 지도자들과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지도자들과 천부장과 백부장과 왕의 사무관이 다 즐거이 드리되.
그러니까 모든 교회에서의 일의 기본은 즐거이 자원하는 아낌없는 마음이죠. 자, 그래서인지 이어지는 역대상 이십구 장 구 절에 하나님이 주시는 게 있었습니다. 즐거이 드렸더니, 즐거이 일을 했더니 하나님이 그 가운데 기쁨을 다시 더 주십니다. 역대상 이십구 장 구 절, 백성들은 자원하여 드렸으므로 기뻐하였으니 곧 그들이 성심으로 여호와께 자원하여 드렸으므로 다윗 왕도 심히 기뻐하니라. 그러니까 우리 교회에 이런 일이 다시 한번 가득하기를 소원합니다. 자원하여 아끼지 않은 마음으로 서로 모여서 일을 함으로 하나님이 다시 기쁨을 주시는 거죠. 자, 그러면 조금 더 생각해 볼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출애굽기 삼십육 장에서 어떻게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릴 수 있었을까요? 그러니까 어떻게 아끼지 않는 마음으로 드릴 수 있었을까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이런 태도가 생길까요? 아니, 그냥 즐겁게 드려라고 해서 생기는 게 아니잖아요. 한번 조금 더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백성들이 지금 성막 재료로 드린 예물은 어디서 나왔습니까? 갑자기 광야에서 떨어진 게 아닙니다. 기도했더니 하나님 저에게 주십시오라고 했더니 광야에서 갑자기 떨어진 게 아니라 언제 주어졌습니까? 출애굽하며 나올 때에 애굽에 있는 사람들이 그들에게 준 것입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삼십오 절 삼십육 절에 보면 잘 설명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의 말대로 하여 애굽 사람에게 은금 패물과 의복을 구하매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은혜를 입히게 하사 그들이 구하는 대로 주게 하심으로 그들이 애굽 사람의 물품을 취하였더라. 애굽 사람들이 출애굽할 때에 그들이 원하는 모든 것을 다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지금 하나님께 드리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잘 살펴보면 이 예물은 처음부터 누가 주신 거예요? 하나님의 개입하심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이 예물을 자원하여서 하나님께 드릴 때에 그들은 생각했을 겁니다. 우리가 이것을 얻고 드릴 수 있었던 궁극적인 이유는 출애굽했기 때문이다. 이것을 얻고 드릴 수 있었던 궁극적인 이유는 하나님이 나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기 때문이다. 그래서 드릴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말을 바꿔보면 내가 받은 구원의 은혜를 깊이 깨달아야 즐거움과 기뻐하는 마음으로 자원할 수 있죠. 왜 우리에게 자원하는 마음이 없어져 버렸습니까? 기쁨이 왜 사라져 버렸고 왜 우리에게 정말 아낌없이 동참하는 마음이 사라져 버리셨습니까? 교회 일에 관심이 사라져 버리셨습니까? 그러면 이 부분을 한번 점검해 봐야 합니다. 내 가운데 정말 구원의 은혜가 깊이 깨달아지고 있는지, 이것을 가장 많이 점검했던 사람 중에 하나가 다윗입니다. 그래서 시편 오십일 편 십이 절에 보면 다윗이 정확하게 이렇게 노래합니다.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그 다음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자, 다시 읽어드릴게요. 시편 오십일 편 십이 절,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다윗이 명확하게 꿰뚫어 보고 있는 거죠. 혹시 우리 가운데 기뻐하는 자원하는 마음이 사라져 버렸다면, 교회 일에 동참하는 마음이 사라져 버렸다면 강제로 다시 하려고 하기보다는 아, 내 마음에 구원의 즐거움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하나님이 출애굽하셨다 해주셨다는 그 은혜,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는 그 은혜를 다시 한번 복음 앞에 서서 깊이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몸부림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부디 모든 예배와 모든 모임을 통해서 말씀 앞에 설 때마다, 기도할 때마다 성령님께서 우리 가운데 구원의 은혜를 다시 깨닫게 하셔서 자원하는 마음으로 다시 한번 나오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소원합니다. 우리 같이 말씀 붙들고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우리 마음 가운데 어려움이 있다면, 또 우리 교회에 동참하며 자원하며 일하는 마음 주님 사라져 버렸다면, 오늘 출애굽기 삼십육 장의 이 백성들처럼, 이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하나님 우리 가운데에도 기쁨으로 동참하며 아낌없이 드리며 자원하는 마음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특별히 다윗이 노래했던 것처럼 구원의 즐거움을 회복시켜 주사 주님 앞에 다시 자원하는 마음으로 나올 수 있도록 매일같이 예배에 나올 때마다, 말씀 앞에 설 때마다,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어떻게 구원하여 주셨는지, 예수 그리스도가 어떻게 대속하여 주셨는지, 이런 모든 은혜들이 깨달아질 수 있게 해달라고 오늘 말씀을 붙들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또한 우리나라와 우리 교회를 품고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 대한민국 하나님께서 백여 년 전에 복음을 넣어주시고 또 여기까지 인도하여 주셨는데 하나님 우리나라 불쌍히 여겨주셔서 위정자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우리 국민들이 하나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어려움을 넉넉히 이겨낼 수 있도록 하나님, 하나님 붙잡아 주옵소서. 이런 심정으로 우리 나라를 위해 기도합시다. 또 우리 교회를 놓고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 대전중앙교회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교구 살려주시고 목장 살려주시고 특별히 우리 성도들이 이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마다 하늘의 문을 여시고 하나님 응답하시고 말씀하여 주옵소서. 연약한 성도들 찾아가시고 그들을 위로하시고 격려하여 주옵소서. 우리 이러한 기도 제목으로 우리 교회와 나라와 말씀을 붙잡고 간절하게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특별히 우리 말씀을 붙잡고 먼저 기도합니다. 이 새벽을 깨어 나오게 하셨고 하나님 말씀 앞에 서게 하셨으니 하나님 말씀이 능력이 되게 하시고 이 말씀이 내 가운데 살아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오늘 출애굽기 삼십육 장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리며 아낌없이 드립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이 기쁨을 다시 넘치게 주셨습니다. 기쁨을 다시 넘치게 주셨습니다. 하나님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가운데에도 이 기쁨을 주시고 이 마음, 자원하는 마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 복음을 깨달아야 하고 하나님이 어떻게 내 가운데 은혜를 주셨는지, 구원의 은혜를 주셨는지 다시 한번 깨달아야 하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성도들 오늘도 이 자리에서 부르짖을 때마다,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외칠 때마다 구원의 은혜를 깊이 깨달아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우리 교회와 우리나라를 품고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나라 참 어렵습니다. 서로 헐뜯고 서로 비난하고 서로의 생각이 조금 맞지 않는다고 하나님 너무나도 헐뜯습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서로 손가락질하며 비난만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 어떻게든 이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도록, 국민을 더 생각할 수 있도록, 나라를 더 생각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가운데 나라를 사랑하고 국민을 사랑하는 마음, 서로를 아끼고 애쓰는 마음 더하여 주옵소서. 위정자들이, 정치가들이 하나님 나라를, 국민을 더 사랑하는 마음 주시고 자식이 자신의 이익을, 이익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어려움을 넉넉히 극복할 수 있도록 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이 어려움을 넉넉히 극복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믿는 자들이, 우리 교회가 각자의 자리에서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 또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대전중앙교회 하나님이 세워주셨고 여기까지 오게 하셨으니 하나님 우리 교회를 통하여 복음의 물꼬가 끊이지 않도록 우리 성도들 지켜주시고 오늘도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계속해서 기도합니다. 매주 화요일은 특별히 조국 교회와 교회의 모든 양육 및 훈련 사역을 위해 기도하는 날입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우리 대한민국의 교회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로 회복되며 부흥의 은혜를 주옵소서. 우리 교회가 주님께서 맡겨주신 영혼들을 잘 양육하고 세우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양육과 훈련을 이끄시는 담임 목사님과 모든 사역자들을 성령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모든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계속하여 성장하여 예수님 닮는 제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그리고 계속해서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함께 동역하시는 장로님들과 교역자들이 사랑으로 하나 되어 온 교회가 성령으로 충만한 가운데 부흥의 역사를 이루게 해달라고 조국 교회와 우리 교회 양육 및 훈련 사역을 위해 합심으로 기도하신 후에 자유롭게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먼저 저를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여 성령을 부어 주옵소서. 성령을 부어 주옵소서. 주여 성령을 부어 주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다시 외치고 합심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우리 가운데 성령 충만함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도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시고 이 시간도 우리가 어떻게든 하나님 붙들고 나아갈 때마다.